선조실록 팔십구 권 선조 삼십 년 유월 십사일 계유 여섯 번째 기사 천오백구십칠 년 명만력 이십오 년 경상 우병사 김응서가 치계하기를 이달 육 일에 요시라가 의령으로 나와 신을 만나자고 하기에 신이 칠 일 산성에서 내려가 그가 온 까닭을 물었더니 다음과 같이 답하였습니다. 평조신이 이 일 부산에 도착하였는데 그가 기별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평조신이 일본에 돌아갔더니 관백이 이르기를 조선이 왕자를 보냈는가 하였다. 조신이 답하기를 왕자는 결코 오지야 오게 할 수 없다 하니 관백이 이르기를 그렇다면 무슨 일을 가지고 강화하는가 하였다. 조신이 말하기를 대신과 세패를 보내 통호해 오면 성사시킬 수 있다 하니 관백이 처음에는 그러려니 하고 여겼다가 후일에 다시 묻기를 조선에서 너가 와서 한 말을 이미 허락하였는가 하였다. 조신이 조선에서 기꺼이 따를 것인지의 여부를 몰라 혹 후환이 있을까 두려워하여 사실대로 어, 대답하니 관백이 즉시 크게 노하면서 이처럼 부실한 일을 가지고 진영을 버리고 나에게 와서 묻느냐? 너의 죄는 참해야 마땅하다 하고 즉시 제장으로 하여금 속히 바다를 건너가도록 하였다. 제장을 모아놓고 관백이 약속하기를 조선이 매번 이처럼 나를 속이니 내가 분함을 참지 못하겠다. 조선이 그래도 믿고서 내 말을 듣지 않는 것은 전라 충청 두도가 아직 온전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팔월 일일 곧바로 전라도 등지로 들어가 곡식을 베어 군량을 삼고 산성을 격파할 것이며 보장할 만한 형세가 있거든 두 도에 유둔하면서 이어 제주도를 치라. 만약 불가하거든 군사를 돌려 고성에서 서생포에 이르기까지 서로 연이어 둔을 치고서 조선에서 강화를 애걸할 때까지 대기하라. 행장은 고성 의지는 거제, 죽도는 죽도의 외는 창원과 죽도와 부산, 다른 외장은 기장, 안골포의 외는 가덕도, 가덕도의 외와 청정은 서생포, 이런 식으로 여덟 개 지역에 나누어 둔거하고 그 나머지는 다시 그 나라 안으로 들어가라. 조선이 끝내 강화를 애걸하지 않으면 가까운 곳이나 오, 육 일 거리되는 지역을 수시로 침략하여 기필코 강화하도록 하라. 산성이 있는 곳이면 비록 다 죽더라도 공격해 깨뜨려야 하니 너희는 죽을 힘을 다하라. 만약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너희 처자를 모두 죽이겠다고 하였다.
조신이 그 불감을 극력 진술하여 말하기를 조선이 지금은 예전과 달리 정예군사가 되었고 또 수군이 있어 매우 불편한 형세이다 하니 관백이 눈을 부릅뜨고 꾸짖기를 너가 이토록 계책이 없으니 대사를 어찌 이루겠느냐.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등을 짓밟으며 수군의 형세도 저절로 무너질 것인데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조선의 군마가 조금 강해졌다 해도 말할 것이 못된다 하였다. 조선이, 조신이 또 말하기를 중국 군사가 대거 들어와 이미 전라도에 도착했으니 이 역시 어려운 형세이다 하니 관백이 이르기를 계사년에도 중국의 대군이 가까운 곳에 있었지만 진주를 공격하여 함락시켰다. 중국 군사가 나온 왔다 해도 어찌 나가 싸우지 못하겠는가. 너의 이 말은 조선을 옹호하여 하는 말에 불과하다. 모든 일은 장수들이 임시하여 하기에 달렸다. 전투하는 일은 실로 멀리서 헤아릴 수가 없는 것이니 깊이 들어갈 만하면 들어가고 그렇지 못하겠으면 그만두어라 하였다. 조신이 더 이상 도모할 말이 없어 잠자코 물러나왔는데 유월 금운께나 칠월 초에 대병이 한꺼번에 바다를 건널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평양장이나 나 요시라에게 말하기를 관백의 뜻은 전투를 하지 않고도 조선지방을 빼앗는 것인데 조선이 기꺼이 강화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군사의 위력을 보여 강화를 하려는 것이다. 이번에 이 거사에서는 바로 전라도를 범하고 연해로 군사를 돌려 돌릴 것이다. 군사를 출동하는 즈음에 청정의 무리는 경주나 혹은 밀양, 대구를 경유하는 길을 택해 전라도로 향할 것이고 나는 의령, 진주의 길을 경유할 것이다. 통과하는 곳의 산성의 노약자는 상도로 이송하고 장정을 뽑아 들어가 지키며 응전하게 하는 한편 경상우도에서부터 전라도까지 청야하고 새 곡식을 베어버리고 기다리면 우리들이 가더라도 들에는 약탈할 곡식이 없고 갖고 있는 양식도 없게 될 것이니 전라도 한 경내를 모두 분탕치지 못했다 하더라도 바로 군사를 돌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일본 사람들이 형세상 곧 낭패하게 될 것인데 이렇게 된 연유를 관백에게 고하게 되면 관백은 반드시 그 계책을 이루지 못할 줄을 알고 예전대로 통화라는 말이 없지 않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을 병사에게 고하여 미리 청야하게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내가 한 말을 반드시 거짓이라고 여길 것이나 나는 진심으로 말하고 있다.
전일 진주의 일도 미리 알렸었는데 내 말을 믿지 않다가 마침내 패하여 함락당했으니 무슨 이익이 있었겠는가. 이번 이 일은 진주의 일과 다름이 없는데 살아남은 백성들을 어찌 차마 적의 수중에 다 죽이겠는가. 또 산성 또한 어쩔 수 없다. 외인들이 항상 조선의 산성에는 미녀와 보물이 많이 있다면서 침을 흘린 지 오래이다. 만약 성을 공격해 뜻 깨뜨리, 깨뜨려서 얻는 이익이 많으면 다시 탐욕스러운 마음이 생겨 더욱 힘껏 공격하겠지만 산성을 함락시켜도 얻는 이익이 없다면 그렇게 힘들여 공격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관백의 말이 한번 떨어진 이상 다 죽더라도 반드시 공파한 뒤에야 그만둘 것이다. 성 하나가 함락되고 보면 조선 사람들이 혼백이 분괴될 뿐만 아니라 실로 일본 사람으로 하여금 승승장구하여 이를 쫓게 하는 결과가 될 것이다. 이처럼 이득을 보고 나면 그대로 전라도에 머물면서 반드시 잠식할 계획을 세울 것이다. 그때는 조선에서 강화를 청하더라도 관백에게 더욱 교만한 마음이 생겨 반드시 이루기 어려운 조건을 내세워 끝없는 욕심을 채우고자 할 것이니 관백이 자청했을 때 응하는 것만 못하다. 군량, 군기, 우마, 노약자는 모두 해도로 옮기거나 깊숙이 감추고 여염에는 한 대의 곡식도 없게 하라. 가려 뽑은 장정들은 전투시킬 순 없다 하더라도 왜병이 머물고 있는 곳에 모습을 드러내어 싸우기라도 하고 야습하기라도 하는 등 이런 식으로 대항하면 일본 역시 꺼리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현재 일본 제의장들이 걱정하는 것은 군량이 궁핍한 것이되 만약 양식을 댈 길이 없으면 십여일이 못되어 도로 물러갈 것이다. 경상도 변방은 힘껏 농사를 지어 벼가 매우 잘 되었는데 베어버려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바로 도적에게 양식을 대주는 꼴이 되고 말 것이다. 내가 한 말을 허위라고 여기지 말라. 그늘에 신병이 나오면 나는 마산포로 진을 옮길 것이다. 나와 죽도의 왜는 마음을 같이하여 칠월 이전에는 비록 병졸 하나라도 도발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러나 안골포와 가덕도의 왜는 청정과 한물이니 우리들이 금단할 수 없다. 전투하기로 정해진 이상 가까운 시일 내에 안골포의 왜적의 틈을 타 밤을 틈타 함안, 진주, 진해, 고성의 지역에서 도발할 것이 분명하니 그곳의 백성들을 미리 옮겨야 한다. 농사를 지어 놓아서도 끝내 먹지 못할 것이다.
사냥하거나 도발해 오는 왜는 북병, 복병으로 잡아 죽여도 관계없다. 좌도 역시 그런 폐단이 없지 않을 것인데 요해처를 차단하고 역시 잡아 죽이는 것이 무방하다. 나는 군사를 출동시키는 날이라도 숨김없이 모두 통지할 것인데 이런 뜻을 조선에서는 헤아려서 처리해야 한다. 이런 말이 만약 적의 진영에 들어가 관백에게 알려지면 우리의 집은 반드시 멸족되고 말 것이다. 그러니 반드시 비밀을 지키라. 조선에서 이런 기밀을 알고도 응하지 않아 일본 사람들로 하여금 이익을 보게 하면 병화가 십 년을 끌어도 끝날 기약이 없을 것이다. 나도 마음이 아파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다 하였다. 이상이 요시라가 신에게 전해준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시라가 자기의 의견을 말하기를 뒤에 나올 군사가 십오만, 이곳의 왜군이 삼만, 합계 십팔만이다. 삼, 사만 명은 진영에 유둔할 것이고 그 나머지 군사는 깊숙이 들어가는데 이때여 진영을 치지는 않을 것이다. 시월 금은 깨면 연의 진으로 돌아올 것인데 이후에도 강화할 단서가 없지는 않을 것이다. 행장의 말이나 내 말이 이를 겪고 나면 징험이 될 것이다. 지금은 이미 싸울 기약이 정해졌으니 출입하기가 곤란한 형편이다. 그러나 대병이 바다를 건너오면 죽음을 무릅쓰고 한번 나와 알려줄 계획이며 비록 진중에 있더라도 저들의 정상을 통고해 주려고 한다. 그런데 우리가 전라도 깊숙이 들어가고 나면 병사가 먼 경상도에 있게 되어 통고할 길이 없게 되니 이것이 염려된다. 우리들은 어떻게 해서든 전쟁을 종식시킬 방책을 강구하고 싶다 하기에 신이 답하기를 너희들의 백만 군사를 내보내어도 이제는 두렵지 않다. 병기가 훌륭히 갖추어져 있고 사절도 용맹스러우며 성곽도 견고하고 중국 군사가 대거 이루고 있으니 하루아침에 짓밟아 버릴 수도 있다 하였더니 답하기를 만약 그렇게 되면 일본 사람들이 이기지 못하겠다고 핑계대고 다시 본토로 돌아갈 것이니 어찌 싫어하겠는가. 조선의 수군은 이미 정돈되었는가. 지금쯤은 출전해도 무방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외인들이 교활하게 속여 하는 말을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그가 와서 하는 말을 깨달아지 않을 수 없기에 그 사유로 갖추어 치게 합니다. 평행장이 보낸 글 한 통은 도체찰사에게 보냈습니다. 이미 싸우기로 결정된 것은 분명한데 안골포의 왜가 도발할 것이라는 말도 일리가 없지 않습니다. 신이 거느리고 있는 전사와 군관, 항외 및 진영 옆에 있는 별장 문신언, 한명련에게도 알려 힘을 합쳐 복병해서 잡아 죽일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였는데 비변사에 게하하였다.